그 댓글에 간증에 그런 게 나오더라고. 솔직히 스텔라하고 뭐 트론 이런 거 포트폴리오에 넣어갖고 뭐 에이다도 그렇고 이런 애들 넣어서 비엔비도 그렇고 했었을 때 아, 미친 거 아닌가 했었대. 어, 아니 왜 그 조금 그 공부했던 애들 있잖아. 공부했던 애들 댓글이 처음에 스텔라하고 뭐 트론 뭐 에이다 이런 게 있어갖고 그냥 좀 이상한 유튜버다라고 이렇게 생각했는데 요즘 와서 보니까 장난이 아니죠, 형님들. 지금 뭐야? 비트 기축이고 이더리움 기축이고 리플도 기축으로 가고 있고 같이 올라가는 코인 뭡니까? 스텔라 진짜 같이 움직이고 있습니다, 형님들. 에이다, 예, 암호화폐 그 좋은 뭐 이런 거 하고 있고 트론 핵심으로 들어갔고 형님들. 그래서 지금 이 화면 자체가 이게 지금 자체가 우리가 바꾼 게 없잖아. 이게 이 순서적으로 지금 거의 다 이게 들어간 거야, 형님들. 얘네가 일단 무조건 딱 들어간 거 아니야, 형님들. 지금 얘네가 들어간 거 아니야. 그쵸? 그리고 바이낸스 이번에 얘기 끝났고 뭐 시바이누 뭐 이야기 드렸고 어 비트캐시 얘기할 필요 없고 이제 이클만 좀 남은 건데 뭐 요거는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포트폴리오가 하, 이거는 진짜 미친 거야, 형님들. 대박입니다. 어, 이거를 십구 년도에 어, 제가 어, 계룡산에서 깊이 명상 수행을 하다가 그 폭포에 머리를 맞으면서 그때 이 계시가 떠올라서 형님들 이래가지고 이게 불법 종교 이게 그 신앙이 나오는 거 아니야. 어, dooridoori가 이제 알게에서 나오고 뭐 이런 거지. 아시겠죠, 형님들? 그 주변 주변에 이런 걸 갖다 멀리 이렇게 홍보를 해야 됩니다. 뭐 이걸 꼭 내 입으로 얘기를 해야 돼. 그 계룡산이 좋대. 예, 트론의 상승세 지속될까 해갖고 뭐 불법 얘기도 많이 나왔고 바이낸스도 불법 그런 거 많이 했잖아. 알면서도 하고 그래야 확장을 시킬 수도 있고. 그리고 에프티엑스 뭡니까? 민주당 쪽 어, 그 뭐 자금 세탁 뭐 하고 우크라이나 뭐 이런 거 뭐 이런 것도 있고 뭐 있었다고 하잖아. 어, 전 잘 모르고 형님들, 전 잘 모르고 뭐 그런 이야기가 또 한간에는 있죠. 예, 영상 하단에 지나가고 있습니다. 예, 판타지 방송이라는 거 전, 처음부터 끝까지 광고예요, 광고. 어, 투자 판단을 하라고 얘기하는 게 아니라 그냥 즐기라는 그냥 방송입니다. 투자 참고 절대 하지 마시고. 근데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 말씀 드리겠습니다. 예, 사천팔백 분. 그래서 트럼프가 지원하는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 어, 재무부를 위한 트론을 인수할 예정. 트럼프가 예, 지금 월드 리버티 파이낸스, 월드 리버티 예, 얘네가 만든 거에다가 지금 트론을 갖다가 추가로 한다는 그 이야기 하죠, 형님들. 그래서 제가 뭐랬어? 저스틴 선도 백악관 갔다. 백악관 코인이다라고 제가 이미 단정을 했는데 지금 이렇게 사업이 진행되고 있잖아. 인정하지? 어. 매우 인정하지, 형님들. 트론 대표단이 월요일 트럼프 취임식에 참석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게 만약에 중국이고 뭐고 그러면은 어 저기 어떻게 참석을 하나, 많이 어렵지, 형님들. 대표단이 참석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리버티 파이낸셜 국고용으로다가 트론을 인수할 예정입니다. 트론을 어, 예, 그 매수한다는 거죠. 아베하고 체인링크도 있어요, 형님들. 그래서 국고에 사용하기 위해서 트론 토큰을 인수할 계획이라고 해당 사항에 정통한 소식통이 전했습니다. 라고 얘기하죠. 그래서 어, 월드 리버티하고 트론 제국은 아, 긴밀한 관계를 돈독하게 할 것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죠. 저스틴 선이 투자를 했고 결국 이렇게 같이 가는 이런 모습을 봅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제목을 뽑아도 되는데 트론을 굉장히 광고를 강하게 하고 있어요. 체인링크도 좀 레벨로는 있긴 있잖아요, 형님들. 어, 아베는 조금 떨어지긴 하지만 그에 비해서. 근데 이렇게 대놓고 뭡니까, 형님들? 트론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트론을. 그만큼 트론이 강력하다는 거죠. 트럼프 암호화폐 지원, 그리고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 어, 트론을 재무 통합을 주목하고 있는 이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초대박 난 거죠, 형님들. 우리는. 이 사안에 대한 직접적인 지식을 가진 소식통은 우리 뉴스데스크의 트론 대표단이 일월 이십일 트럼프 당선 취임식에 참석을 한다. DeFi 이니셔티브인 세계 자유금융의 그들의 재무준비금에 트론을 통합한다. 재무준비금에 통합한다는 이야기. 리버티 파이낸셜, DeFi, 체인링크하고도 이렇게 같이 하고 있고, 트럼프 일가 후원 crypto 프로젝트 월드 리버티 준비금에 트론도 추가 추진. 월드 리버티 이거를 보면 앞으로 향후 어, 올해 이천이십오 년 그리고 이십육 년, 이십칠 년 어떠한 코인들이 대박날 코인인지 정해지는 이런 부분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어, 트론이 일 달러 이상을 가는 이런 모습을 형님들 누나들 보시게 될 거예요. 어, 소름 돋습니다. 지금 트론 같은 경우도 이천십칠 년도인가 십팔 년도에 얼마 갔었어? 오백 원 갔었나? 최고 금액이 얼마였어요, 형님들? 그거 이후로 이제 일 달러가 되는 이런 부분을 보게 되는 건데, 어, 뒤지는 겁니다. 어, 트럼프 쪽에서 돈이 모자라서 이게 했을까, 형님들? 전 그렇게 안 봐. 트론이 들어오게끔 자리를 내주려고, 어, 자리를 마련해주기 위해서 일부러 예, 트론한테 아, 이거 남아있는데 크게 한번 들어와라 라고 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합니다. 되고 안 되고가 이런 그 포트폴리오 짜는 데서 또 나오는 거죠, 형님들. 코인 추천할 때도.
그래서 여기도 보시면 리플이 있었고, 얘도 지금 여기 했었잖아요, 형님들. 비탈릭도 여기서 잡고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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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얘랑 다 같은 라인인 겁니다, 형님들. 에이다만 살짝 결이 다른데 이거 이천십구 년도 얘기했지, 형님들. 지금 얘 같은 경우는 영혼을 팔아먹었다, 드로아 쪽에. 어, 그리고 나서 어떻게 했어요, 형님들? 백 배 간 거 아니야. 그 이야기하고 일 년 정도 있다가 이천이십일 년도에 백 배 갔잖아요, 형님들. 우리가 에이다도 얼마에 샀었어, 형님들? 삼십오 원이었나? 예, 삼십오 원 요때 샀었죠, 형님들. 삼십오 원, 뭐 이십오 원 요때 샀었죠. 그래서 만 원어치씩 매일 사라. 이게 백만 원 된다. 얘기했는데 그렇게 됐죠. 백 배 갔기 때문에. 도널드 트럼프가 자신의 행정부의 저스틴 선을 암호화폐 웹쓰리 고문으로 임명을 했고, 형님들. 벌써 요거 했었을 때 트론은 뭐다, 형님들? 어, 백악관 코인이다 라고 제가 단정을 졌죠, 형님들. 어, 월드 리버티 이쪽에 지금 자산으로다가 포함을 시키는 이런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대규모 가상자산 스왑 거래, 리버티 파이낸셜, 에릭 트럼프, 토너, 도널드 트럼프 주니어 뭐 이런 애들, 배런 트럼프 새 아들, 웹쓰리 홍보대사 여기 나왔는데, 여기서 또 재밌는 게 있습니다. 어, 전에도 얘기 드렸지만은 어, 요것도 얘기 드렸죠. 이들을 통해서 에테나의 staking 합성 달러, 그래서 에테나가 지금도 또 들어가는 이런 모습 보고 계십니다. 미국 코인에게는 아, 세금을 물리지 않겠다라는 얘기했는데, 형님들 거기에 들어가는 게 에이다 그리고 어, 리플 스텔라 이렇게 들어가는데, 지금 여기 방금 뭐 보시면 아시겠지만 일, 일단 지금 트럼프하고 관계가 좋기 때문에 트론의 일부 지분을 살지 안 살지 몰라. 그래서 이런 식으로 만들 수 있어. 어떻게 보면 얘는 지금 미국 코인이고 미국 코인이고 미국 코인이죠, 형님들. 어, 미국 코인 다 됐기 때문에 얘네를 일단 상관없고, 지금 트론 같은 경우는 아까 맨키로 틱톡 맨키로 미국과 뭐 트론의 합자회사 법인 같은 거 만들어 갖고 얘도 트론도 뭐다? 미국화 시킬 수도 있어. 만약에 세금이 세다고 한다면 뭐야, 형님들? 얘는 일단 안전해. 얘는 뭐다? 이제 미국 코인으로 봐도 문제가 없다. 트럼프하고 비즈니스 얘기 끝났다. 그리고 나머지 반토막은 뭐가 되겠어, 형님들? 중국 비즈니스까지 작업을 다 한단 말이야, 트론이. 요런 느낌이야. 이미 드루와의 멤버란 말이야, 저스틴 선이. 완전 그 좀 별개의 느낌이잖아. 트럼프하고 전혀 안 맞는데 지금 일론 머스크하고 뒤쪽에서 다 작업을 해갖고 저스틴 선을 넣어야지 나중에 중국에서 암호화폐 시장 개방했었을 때 뭔가 그림이 나오고, 얘 자체가 리플을 갖다가 중국에다가 어, 심으려고 갔었는데 중국 정부에서 반대를 많이 해서 우리가 일단 방향을 일본, 뭡니까 형님들? 에스비아이 키타 회장 해가지고 먼저 글로벌 시키긴 했지만, 그래도 중국의 시장이 워낙 크기 때문에 이쪽을 핵심 거점으로 이용하기 위한 누구다? 저스틴 선. 중국 시장이 개방되면서 트론이 또 대박나는 이런 모습을 보일 수가 있는 거죠. 엄청난 코인입니다. 대놓고 지금 중국에서 크게 활동하면서 떡상할 코인 어, 트론 말고는 없습니다. 제가 보기 여기에서 보기엔 몰라요. 그리고 제가 그 행사 다니면서 어, 중국에서 좀 잘 나가는 애들 있잖아. 뭐 브이씨들도 있고 이런 애들 미팅해 봤었을 때 리플에 대해서 전혀 몰라. 전혀 몰라. 전혀 모릅니다. 그리고 저스틴선에서 얘기하고 그러면은 뭐 그냥 뭐, 뭐 사기꾼이라는 뭐 이런 얘기도 있는데 뭐 전혀 전혀 그런 느낌을 뭐 전혀 못 받으니까. 그래서 뭐 그런 얘기도 있곤 한데 결국은 얘가 뭡니까, 형님들? 젊은 영재 어, 클럽 출신이고 그리고 마윈 회장의 그런 거 있었잖아, 형님들. 어, 칭화대 나오고. 그래서 이렇게 또 중국어가 유창하단 말이야, 형님들. 라인도 있겠지, 당연히. 그럼 어떻게 돼요? 완샹그룹도 있고 어, 떡상하는 거지 뭐. 요런 느낌으로 가는 겁니다. 엑스알피 플러스 에이다는 네, 엑스알피 플러스 에이다 플러스 스텔라 아시겠죠, 형님들? 카르다노의 찰스 호스킨이 리플과 스텔라 공동 창업자인 제드 맥켈럽을 만났다고 확인했습니다. 해서 엑스알피, 예, 에이다, 엑스엘엠 힘을 합치자 요런 게 있었고, 저스틴선도 비슷한 트위터 했었죠, 형님들. 엑스알피 이꼬르 뭐다? 트론. 아시겠죠? 요런 거. 그래서 시총으로도 높고 우리 그 포트폴리오 같은 경우는 은행에서 선택을 한다고 해도 어 가장 먼저 선택할 수 있게끔 만들었다는 제가 그 이야기 드렸죠. 포트폴리오 뽑을 때. 그래서 지금 비트코인, 이더리움 있고, 예, 리플 있고, 예, 비엔비 있고, 그리고 카르다노, 트론 이런 거 보, 보십니다. 지금 열 개인데 지금 상위 십 위 안에 스테이블 코인을 빼더라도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가 들어가 엄청납니다. 엄청나. 그리고 요 뒤에 예, 스텔라하고 예, 시바이누 이렇게 있죠. 십칠 위. 그리고 비트코인 캐시가 이십일 위. 얘는 뭐 지금 밀려도 아무 상관없습니다, 형님들. 언제든지 위로 엄청나게 솟구칠 수 있는 애기 때문에 지금 얘도 뭐라 그럴까? 엑스알피 칠 년 묵히듯이 지금 묵히는 지금 쇼하는 겁니다, 형님들. 얘 완전히 다시 재평가 받는다고 이야기 드리고, 어, 쟤는. 그리고 여기서 이제 트럼프 코인 나왔고, 형님들. 그리고 여기 에테나 있습니다. 에테나가 이십팔 위. 그리고 아베 바로 뒤에 있고. 그리고 이더리움 클래식이 지금 삼십이, 삼십사 위 바깥으로 밀리는. 그래서 얘가 원래는 솔라나 대신 원래 얘가 갔어야 되는 게 맞아. 근데 얘네는 뭐예요, 형님들? 지분 구조가 독특해. 이더리움 클래식은. 왜? 이더리움 클래식은 형님들 국내에서는 어 제가 최초로, 예, 최초로 그러고 저 혼자만 어, airdrop을 했었죠. 얘네 재단하고 같이. 그래서 얘네 어, 재단에 대해서 안단 말이야. 뭐예요? 반은 미국이고 반은 예, 중국계입니다. 그래서 얘네들 재정 상태나 이런 게 굉장히 깔끔하고 어디 돈 쓸 때도 재단의 승인을 받고 이런 부분이 굉장히 깐깐한데 요 부분은 향후 중국 시장 개방하면서 얘는 많이 움직일 것 같아요, 형님들. 그렇게 보시면 된다는 거. 올라가는 코인들 쫙 있다고 했었을 때도 형님들 테더는 빼야 되고 트럼프 정부와 협력하고 있다고 했죠, 형님들. 그래서 어, 트럼프 코인 나왔었을 때 바로 상장되는 모습을 보였고, 왜 그러면 필요하다고 그랬어요. 그대로 가고 있죠, 형님들. 그리고 이것도 제외고 어, 트럼프 정부와 협력하고 있고 트럼프 마찬가지, 형님들. 그래서 우리 코인들이 지금 예, 대거 포진하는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이렇게 예, 스텔라까지 예, 엄청나죠. 체인링크, 아발란체 뭐 이런 애도 괜찮아. 어, 그리고 헤데라 저도 간다고 했지, 형님들. 수이 마찬가지. 얘네 움직임 자체가 다르다고 그랬잖아. 얘 다 가잖아. 근데 뭐냐면 그래도 코인의 급이 있는데 얘네하고 얘네들하고 격 자체가 달라. 그거를 느껴야 돼. 전부 다 어디에서 나왔던 애들이야? 얘네들은 여기서 나왔던 애들이야. 여기. 비트코인은 뭐 나중에 요거는 떡락하기 전에 한번 이야기 드릴 거고, 예, 코인 상승장 끝났을 때 한번 이야기 드릴 거고, 전부 다 뭐다? 리플에서 나왔다라고 이야기를 보시면 되겠습니다. 형님들. 코인에도 급이 있다는 거, 그 부분 이야기 드립니다. 어, 브릭스 국가에서는 반달러를 구축하고 금을 매집하고 있습니다. 다른 한편으로는 암호화폐 씨비디씨를 중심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시총이 높은 코인 순서대로 보면 일 위부터 십오 위까지 볼 때 테더를 제외한 모든 코인들이 미국 컨트롤 안에 있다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모든 대형 거래소는 미국이 관리하고 있고, 지난번 제가 투자사 아, 미팅 후 언급드렸듯이 지금 해시드에서도 우리나라 어떻게 보면은 암호화폐 관련 일 위인데 지금 사십 개 코인을 갖다 투자해갖고 상장을 하려는데 한 개 됐다고 합니다. 그래서 안 되는 이유가 뭐냐고 그러니까 미국 쪽에서 거래소들 오케이엑스, 후오비 이런 데 전부 다 압력 넣어서 상장을 못 시키게 하고 있다는 그런 이야기 전해드렸고, 그 전에 저는 뭐라고 했어요, 형님들? 이번 판은 잡다한 애들이 돈을 못 먹게끔 만든다. 왜? 큰 형님들이 진짜 들어와가지고 이분들이 드셔야 되기 때문에 괜히 막 트럼프 코인 가고 있는데 어? 잡코인 만약에 그 해시드에서 상장했던 거 막 그게 막 어? 천 배, 이천 배 가버려가지고 시선 뺏기면 어떻게 되는 애들? 어, 기분 잡치는 거 아니야. 그래서 뭐예요? 아, 이게 상장까지 다 누르고 있는 거, 거래소까지 컨트롤하고 있는 게 뭐다? 미국이다 라고 이야기 드렸죠, 형님들. 그래서 예를 들자면 지금 투자했던 이 프로젝트 말고 해시드 말고도 수백억 투자 받고 백그라운드도 우리가 아는 그 투자사들 다 받고 했는데 상장 후 이제 조단위까지 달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현실은 뭐다? 상장이 안 되고 있다. 그래서 뒤질라고 한다고 합니다. 전부 다. 돈이 엄청나게 많은데도 불구하고 상장을 못 시키고 있는 거야. 미국에서 예, 상장하지 못하게 해서.
이미 crypto 시장은 미국이 완전 장악했다는 것을 형님들도 보실 수 있죠. 전부 다 미국 코인입니다. 여기에 트론과 바이낸스가 협력하면서 더욱 강력해졌습니다. 중국 코인이라고 하면 예전에 예, 이오스, 네오, 그리고 트론 정도 생각할 수 있지만 현재는 트론 이외의 활동은 거의 없는 상태죠. 이게 지금 현 상황이라는 거. 비트, 이더, 스텔라, 리플, 에이다, 트론, 비엔비 모두 트럼프와 직접 혹은 간접적으로 연관이 있는 코인. 신기하게도 리플, 스텔라, 에이다, 트론, 비엔비 대표들은 서로 잘 알고 있고 친분이 두텁죠, 형님들. 여기에 이더리움까지 포함되죠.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이 산 암호화폐 이더리움, 트론. 아시겠죠, 형님들? 이더리움, 트론 이런 거 산 겁니다. 앞으로 향후에 떡상할 코인들. 트론다오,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에 사천오백만 달러 추가로 투자. 어, 더 involve되는, 같이 움직이는 요런 거. 그래서 달러 중심에서 crypto 중심의 금융 개편을 위해서 시총이 높은 코인을 미국이 관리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형님들. 그래서 시총 높은 코인들 전부 다 뭐예요? 미국이 장악했습니다. 브릭스 쪽에서 들어갈 곳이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없어요.